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들, 중고차매입쟁이 박팀장 인사드립니다. 네, K5 2세대 차량이 드디어 전시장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모든 상품화가 끝나서 지금 전시장에 입고를 했고요. 이 차량은 2017, 18 각자 K5 2세대 SX 스타일 에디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 그리고 7인치 내비게이션 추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 차주님께서 LED 라이트, LED tail lamp를 또 순정품으로 교체를 하셨어요. 네, 일단은 외관부터 해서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깨끗하게 지금 유지가 관리가 되어 있고, 네, 조수석 앞측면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앞측면 모습, 그리고 운전석 앞 휠. 네, 이 차량은 한국타이어 2023년식 4짝 다 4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레이드도 엄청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80% 이상 남아진 걸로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쪽 도어, 운전석 쪽 뒷도어, 그리고 운전석 쪽 뒤쪽 휠. 네, 깨끗하게 데미지 없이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K5 차량이고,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상태입니다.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요. 시트도 마찬가지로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네, 이 차 SX 모델은 D컷 핸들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고, 또 페달, 알루미늄 스포츠형 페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보시면은 68,900km 이렇게 유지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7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쪽에 에어컨과 기어 시프트, 그리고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아주 유용하게 고속도로나 추월이 있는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모델이죠. 모델이란다, 옵션이죠. 자, 그리고 운전석 쪽 뒷도어 깨끗하게 유지 중이고요. 마찬가지로 방석이 깔려 있었던 뒷좌석입니다. 2열 좌석인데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 뒤쪽 측면에서 바라본 K5 차량인 모습이고요. 자, LED tail lamp, 네, 뭐 어디 하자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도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조수석 쪽 측면에서, 뒷측면에서 바라본 K5 모델이고, 자, 조수석 쪽 뒤쪽 타이어, 휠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여기 부분도 약간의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고요. 데미지나 까짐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쪽 뒷도어, 네, 덴트 없이 깨끗하고요. 자, 이 부분을 저희가 도색을 해왔는데 그래도 좀 잘 나온 편인 것 같아요. 뭐 크게 티도 이색 티도 안 나고 색 잘 맞춰서 갖고 왔습니다. 영상에서는 <laughs> 좀 많이 티가 나 보이기에는, 티가 많이 나 보이긴 하는데 실차 확인하실 때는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났을 거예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에서 바라본 K5 2세대 SX 차량이고요. 자, LED 라이트, 테일 라이트, 그리고 LED 라이트, 테일 라이트. 예, 그렇습니다. 이 차량은 그 순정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 보시면은 사제로 그 매직카에서 요즘 스마트형 시계 키, 요 키가 있는데 이걸로 원격 시동이랑 뭐 차량의 어느 정도의 상태를 뭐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D컷 핸들 상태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ECM 룸미러입니다. 이 차량은 기본 스타일 에디션 기본 모델이라 예, 옵션들이 많이 있진 않아요. 그냥 주행거리 짧고 좀 외관에 LED tail lamp 들어가 있고 그 정도의 옵션인 차량입니다. 제일 장점은 일단 주행거리가 짧다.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고 깨끗한 K5 차량입니다. 키는 총 3개입니다. 요 순정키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아까 보셨던 요 사제 매직카 원격 시동키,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예비 차주님들을 위해 저희 전시장에서 전시를 하고 있을 거고요.
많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성능지 링크와 가격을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매입쟁이 박팀장이었고요. 다음 차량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